안녕하세요 여러분. 추운 날씨가 이어지면서 감기 환자가 증가하는 것처럼 몸이 뻣뻣해지고 근육이 경직되면서 근골격계 질환이 찾아오기 쉽습니다. 특히 노년층 분들과 여성분들의 주의가 필요한 척추압박골절에 대해 알려드려볼까 합니다. 척추압박골절은 뼈가 골절되면서 생기는 질환으로 외부 충격으로 인해 척추 모양의 변형이 찾아오면서 통증을 느끼게 됩니다. 대개 교통사고나 넘어지거나 골다공증 등의 이유로 발생합니다. 골절사고는 주로 경추와 요추에 자주 발생하며 나이가 들면 골다공증이 찾아올 수 있는데요. 이로 인해 뼛속에 칼슘이 빠지면서 척추뼈가 약해지면 기침과 재채기 같은 가벼운 충격에도 뼈가 눌리는 골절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척추압박골절이 찾아오면 통증을 강하게 느끼고 허리를 움직이기 힘들어집니다. 특히 골다공증 환자분이라면 이 질환에 노출될 가능성이 높아 주의가 필요합니다. 혹시 폐경기 여성분들 중 난소를 제거하셨거나 평소 간과 신장 관련 기저질환이 있으신 분, 스테로이드제를 장기간 복용하신 분, 과음이나 흡연의 습관을 가지신 분, 여성의 경우 다이어트를 과도하게 진행하고 있으신 분들이라면 척추압박골절이 찾아올 위험도가 높습니다. 척추압박골절은 생활 속 사고로 인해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지만 특히 남성보다 여성이 세 배 정도 발생률이 높고 골다공증의 원인 때문에 중장년층 분들에게 나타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척추압박골절 증상으로 잠을 잘 때 몸을 뒤척이고 돌리기 힘들어 불편함을 느끼고 허리부터 시작된 통증은 시간이 흐르면서 가슴, 배, 엉덩이까지 통증의 범위가 넓어지고 허리 힘이 약해져 나도 모르게 몸이 앞으로 숙여집니다. 허리 통증을 느껴 치료를 받기 위해 병원에 찾아가면 간단한 검사를 통해 증상의 정도를 파악하고 진행 정도에 따라 알맞은 치료법으로 진행됩니다. 초기에는 보조기 착용으로 도움을 받으며 진통제 및 물리치료 등이 진행됩니다. 이 방법으로 호전되지 않고 통증이 지속된다면 주사치료와 도수치료의 방법이 추가로 진행됩니다. 만약 연령대가 높으시다면 방치할 경우 회복이 더디게 나타날 수 있으니 통증이 느껴질 때 견디기보다 병원에 찾아가 치료를 진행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